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해볼 내용은 수익을 내기 위해 가장 먼저 눈여겨봤던 것, 쉽게 말해서 어떤 종목을 도대체 어떻게 매매를 했길래 수익 내는 사람들은 요렇게까지 수익을 내는가, 제가 초점을 두고 포커스를 뒀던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은 시대가 좋아서 이제 잘하는 사람들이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하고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얼마를 매수하는지 다 보여주고 다 볼 수 있죠, 여러분들이. 그리고 유튜브에 주식 관련돼서 조금만 검색을 해보더라도 굉장히 많은 내용의 많은 영상들이 유튜브에 즐비를 합니다. 그 영상들을 저는 아직도 계속 이것저것 다 보고 항상 다른 분들 유튜브 가서 업로드 되는 거 항상 보고 하는데, 그때마다 고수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게 뭐였냐면 주도주에서 매매를 해라, 그리고 거래대금 터진 종목을 매매해라, 그리고 비중 조절을 잘해라, 이 세 가지로 좀 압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하면 굉장히 쉬운데 초보분들은 어디서부터 막히냐? 그래서 주도주가 뭔데? 거래대금 터진 게 뭔데? 비중 어떻게 조절해야 되는데? 결국 다 응? 물음표, 아, 물음표, 아, 물음표거든요. 이 뜻은 알아. 이 뜻은 아는데 주도주가 뭔지를 모르니까 종목 선정이 잘못되고, 종목 선정이 잘못되니까 비중 조절을 잘 못해요. 그럼 이 잘 못하는 결과는 뭘로 나타나냐? 손실로 나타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여덟 시에 넥스트레이드가 시작되면 제일 먼저 확인을 하는 게 뭐냐면 거래대금 상위 찾아봅니다. 그리고 이것도 같이 보긴 해요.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해가지고 높은 순으로 이렇게 정렬이 되잖아요. 근데 아침 여덟 시에 이걸 바로 열어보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넥스트레이드가 어떤 오류에서인지는 몰라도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시작하는 것들이 있고 플러스 삼십 퍼센트 상한가에서 이렇게 거래도 안 되는데 표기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분별력이 좀 떨어진다고 판단을 해서 저는 제일 먼저 이 거래대금 상위 먼저 체크를 합니다. 이 거래대금은 거짓말을 못 쳐요. 실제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다는 건 누군가가 많이 사고 누군가가 많이 팔면서 거래가 왕성하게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거래가 왕성하게 되는 곳에서 상승도 나오고 하락도 나오는 거거든요. 거래가 아예 없는 것들은요, 그냥 차트가 계속 이렇습니다. 왜냐면 사는 사람도 없고 파는 사람도 없기 때문에 움직임이 없는 거예요. 물론 움직임이 있는 게 꼭 올라가란 법은 없어요. 움직임이 있다가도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죠. 제가 생각하는 주도주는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일단은 그때 당시 상황에서 주도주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그 주도주가 예를 들어서 뭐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주라고 칩시다. 원전주가 올라가면서 뭐 지투파워, 뭐 비에이치아이 이런 애들이 따라 올라가면 매매할 수 있는 게 이제 짝짓기 매매, 흔히 친구 매매라고도 얘기하고요. 그렇게 매매하는 방법도 있고, 어차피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는 부동의 일, 이, 삼 위를 거의 항상 차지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칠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삼성전자가 칠천억이 터졌다는 거고 하이닉스가 팔천억이 터졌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얘네들이 거래대금 많이 터진다고 해서 뭐 얘네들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폭등을 하는 애들이 아니잖아요. 얘 제외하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시총이 거의 사, 오십조 정도 돼요. 시총이 많이 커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시총 대비해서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오르면은 저는 이 종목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일단 벌써 이거 세 개 걸러내. 네이버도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강세일 때 뭐 상한가 근처까지도 크게 올라가는 좋은 모습을 한번 보여준 적이 있고, 한화엔진이 아침에 굉장히 좀 강세를 보였어요. 근데 이 종목은 신고가를 이미 돌파를 했었고요. 돌파한 다음에 이 종목도 시총이 작은 종목이 아니다 보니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을 때 저는 멤버십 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한화엔진은 시총 대비 일봉 대비 많이 오른 자리다. 지금 이게 한화엔진의 분봉이에요. 지금 구 퍼센트 정도 되죠. 그래서 더 먹을 자리가 있어 보이진 않는다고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에 얘기를 했어요. 실제로 제가 언급한 자리가 이때쯤이고요. 여기를 크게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물론 여기서 슈팅이 나왔지만 이 시간에 우리가 놀진 않잖아요. 이 시간에 다른 것도 매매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 종목이 정말 효율이 있느냐? 제가 봤을 때는 없다고 판단해서 더 먹을 자리가 없다고 설명을 드린 겁니다. 한화엔진을 먹을 생각이 있었으면 여기서는 매매를 했었어야 됐어요. 적어도 여기서 cup and handle 이 구간 돌파할 때는 매매가 들어갔었어야 돼요. 왜냐면 이 분당 거래대금이 지금 백이십억 가까이 터지죠. 백삼십억. 여기도 뭐 백억 이상씩 터지는, 사실상 아침에 주도주 역할을 했던 종목이에요. 매매를 할 거면 이 구간에서 하는 게 맞았다고 봅니다. 물론 여기서 어 주가가 안 빠지네, 지켜주네, 그래서 반등할 수도 있겠다라고 매집을 하신 분들이 여기서 일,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뭐 여기서 한 이, 삼억 정도 들어가서 여기서 이, 삼백만 원 정도 챙기는 매매 또한 가능해요. 근데 보통 우리 주식에서 제가 지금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다 보니 일억, 이억을 매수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렇게 큰 돈을 운영하시는 분이 전체 뭐 제가 뭐 지금 이십 명에서 많게는 뭐 백 명 이렇게 가르치면은 거의 억 단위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다섯 명도 안 됩니다. 거의 평균적으로 천에서 삼천만 원대로 운용을 해요, 자산을 대부분. 그래서 저는 주도주를 이렇게 찾아낸다. 뭐 이거랑 그것도 있죠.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이것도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면 실시간으로 지금 종목 조회 순위가 일 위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럼 거래량이 왕성하다는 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고 했지만, 제가 얘기했잖아요. 거래대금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매매하는 게 제 매매 스타일이라고. 이런 게 있잖아요. 매매합니다. 그러면 이거 해당되고 이거 해당되고 여기에 해당되니 비중도 실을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승률이 중요하다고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수익률이 중요하냐 아니면은 수익금이 중요하냐, 제가 이걸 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천만 원 가지고 삼 퍼센트를 먹어서 삼십만 원이 수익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천만 원으로 미수를 써가지고 뭐 오천만 원으로 백만 원 이 퍼센트를 먹었다. 그럼 수익률이 이거보다 낮죠. 근데 수익금은 요거의 세 배죠. 삼십만 원의 세 배죠. 뭐가 더 중요합니까? 수익금이 중요해요. 우리 대회하러 나온 사람들 아니잖아요. 돈 벌라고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수익금이 중요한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삼천만 원을 가지고 있고 나는 첫 매수에 비중 십 퍼센트 삼백만 원만 들어가서 뭐 추마, 추가 매수까지 해가지고 뭐 구백만 원까지 매수가 됐어요. 그래서 한 삼 퍼센트를 먹고 이십칠만 원을 건졌다고 칩시다. 근데 주도주가 나타났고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어서 비중 조절을 빡세게 삼천만 원 아니면 혹은 미수를 써서 육천오백만 원까지 증거금 사십 퍼센트 기준 육천오백만 원까지 되는 종목을 갖다가 이 퍼센트 먹기 위해서 혹은 일 퍼센트 먹기 위해서 들어가서 일 퍼센트를 먹었어요. 그럼 수익금 얼마예요? 육십오만 원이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이십칠만 원 삼 퍼센트에서 이십칠만 원 먹었는데 요거 일 퍼센트 먹어서 육십오만 원 번 거예요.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수익금이 중요한 거예요. 그 이 비중 조절 같은 경우에 자 삼천만 원으로 삼백만 원 가지 삼백만 원씩 들어갔어요. 뭐 네 종목을. 그래서 다 삼 퍼센트씩 먹었어. 그러면은 한 종목당 구만 원이죠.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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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그럼 삼십육만 원이잖아요. 자, 이걸 손실을 봤다고 할게요. 손실. 자, 네 개 종목에서 마이너스 삼십육만 원 손실을 봤어요. 근데 주도주가 나오고 거래대금 터진 종목에서 비중 조절을 세게 해가지고 뭐 한 천오백만 원 들어갔다 칩시다. 전체 비중의 오십 퍼센트나 들어간 거예요. 이걸 삼 퍼센트를 먹었어요. 그럼 얼마예요? 사십오만 원이죠.
그럼 오늘 내 전체 매매에서 네 번 지고 이거 천오백만 원 넣은 거 한 번 이겨가지고 수익금은 어떻게 된다? 플러스 구만 원이 된다. 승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중 조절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열 번을 져도, 그러니까 소심하게 열 번을 매매해서 열 번을 다 져도 중요한 종목에서 비중 조절 크게 때려서 한 번만 잘 먹어도 계좌가 수익으로 바뀌어요. 실제로 지금 우리가 아는 유튜버들 중 유명하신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상당수 존재합니다. 특히 십억억, 이십억 이렇게 자산이 늘어가고 있는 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 눈여겨본 것 중에 이제 이거를 깨닫고 먼저 실천한 게 뭐냐면, 오늘 돈 번 사람들은 무슨 종목을 매매를 했나, 나는 과연 그들이랑 같은 종목을 매매를 했는가, 그게 주도주거든요. 그래서 내가 매매한 거랑 다른 수익 난 사람들이 매매한 거랑 비교를 해봤을 때, 아, 이 사람도 오늘 이 종목을 했구나, 아, 이 사람 여기서 샀구나, 타점 내가 더 좋구나, 근데 수익금이 내가 좀 더 작구나, 그럼 왜 나는 수익금이 작았을까, 비중 조절이 이 사람보다는 약했구나, 이런 식으로 계속 티키타카 체크를 한 거예요. 크로스 체크를 한 거예요. 근데 못하는 사람들이 주로 하는 짓이 뭐냐면, 여기 이제 등락률 상위, 뭐 주도주나 아니면은 대금이 많이 몰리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는 케이스도 있겠죠. 근데 여기에 해당 안 되는 저 밑바닥 종목들 있죠. 어디 사람들 아무도 안 쳐다보는 이런 종목들, 막 대양전기공업 이런 것들 만지니까 수익이 안 나는 거지. 안 움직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방향성을 뭐 저는 이렇게 해서 공부를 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 나도 저렇게 한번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크로스 체크를 한다고 했잖아요. 이 사람은 아, 여기서 샀구나, 이 종목을 했구나 체크하는 게 매매 복귀입니다. 매매 복귀. 이걸 왜 해야 되냐? 아, 나는 오늘 어떤 실수를 했고 내가 복귀를 할 때마다 항상 같은 실수를 하는지, 아, 나는 반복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잘 먹고 나왔는데 더 갈 줄 알고 사는 걸 갖다가 항상 떨어져 가지고 다시 수익을 반납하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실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본인만이 항상 같은 실수하는 거, 그걸 일단 걸러내는 게 중요해요. 실수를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내가 평소에 열 번 하던 실수를 갖다가 한 세 번으로만 줄여도 내가 일곱 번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자주 하는 실수를 걸러내기 위해서 하는 제일 좋은 형태가 매매 복귀입니다.
근데 이 매매 복귀를 안 해요, 사람들이. 집에 오면은, 직장 다녀와서 집에 오면은 피곤하잖아요. 밥 먹고 씻고 하면 저녁 여덟 시, 아홉 시잖아요. 매매 복귀하려고 그러면 졸려. 그럼 누워서 유튜브나 쳐보다가 자는 거야. 그래놓고 그 다음날 또 매매를 하면서 또 같은 실수를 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계좌가 자꾸 떨어져. 근데 원인은 자기한테 있는데 인정을 안 해. 그냥 진짜 쉽게 얘기해서요. 남들 잘 때 똑같이 자고 남들 놀 때 똑같이 놀면서 어떻게 남들보다 잘 살려고 생각을 하는지 저는 그 대가리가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뇌 구조가 이상한 게 아니고 뇌가 없는 새끼 같아. 그냥 뇌가 없으니까 뇌 구조가 없는 거죠. 남들보다 뭔가를 하나라도 더 보고 하나라도 더 하려고 노력해야지 일 원이라도 더 벌지 않을까요? 내가 그렇게 노력을 했어. 근데도 주식이 아닌 것 같아. 그럼 그때 포기하면 후회는 없어요. 내가 할 만큼 했는데 포기를 하는 거는 차라리 후련해요. 근데 난 아무것도 노력 안 하고 깡통을 찼어. 그 다시 시장에 들어왔어. 또 깡통을 찼어. 이러잖아요. 그럼 또 들어와요. 그럼 똑같은 짓 계속 한다니까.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시드 생기면 들어오고 시드 다 잃으면 나가고, 원인은 찾지도 못한 채 똑같은 짓을 계속 반복해요. 주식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사가 가르쳐주는 게 백 퍼센트 다 맞고 옳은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강사가 가르쳐준 대로 하는 사람 없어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강의하는 사람들 이 얘기 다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매매를 했나요? 아니요. 여러분들 이거 매매했나요? 아니요. 비중 조절 잘했나요? 아, 이건 더 못해. 이걸 존나 못해요, 일단. 이걸. 그리고 이걸 존나 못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그만큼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말로 그냥 존나 간단하게 비중 조절을 잘해라. 말은 존나 쉽죠. 이게 존나 어려워요, 근데. 이게 존나 어렵다고요. 그래서 뭐 무지성으로 뭐 강의하는 사람들 욕할 게 아니라 강사가 내용이 잘못된지 안 된지는 사람들이 여론이 형성되면 어차피 아, 이 새끼가 병신이 맞구나, 아, 이 강사는 잘해서 저 사람 수익 나는데 나만 못 따라가고 있구나, 이건 나오거든요. 이걸 또 예시로 들어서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은 한 명이잖아요. 반에 요새 애들은 뭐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뭐 제 때는 한 삼십 명 있었습니다. 뭐 반에 삼십 명 있었는데 얘네들 뭐 다 빵점 맞았어요. 백 점도 나오고 팔십 점도 나오고 칠십 점 못한 애들 뭐 삼십 점 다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병신이었으면 이 삼십 명이 다 삼십 점, 이십 점, 빵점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백 점이 나오잖아. 그럼 이 선생이 잘못된 게 아니지. 이 선생한테 잘 배워서 얘네들이 열심히 하니까 백 점, 팔십 점 맞는 거죠. 그 이걸 주식에 그대로 바꿔서 얘기하면 당신들은 이 백 점을 맞기 위해서 뭘 했냐 이거죠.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아, 나 진짜 너무 열심히 하는데 정말 잘 안 돼요. 진짜 나도 미치겠다 라고 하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메시지 보내겠습니다. 그렇게 댓글 달 수 있는 사람, 제 영상 조회수가 뭐 어차피 백에서 이백 해도 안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한 오십 명이 본다 칩시다. 이 오십 명 중에 나한테 그렇게 질문할 수 있는 사람 누가 나, 누가 있을까요? 나는 한 명 있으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그랬어요. 사실 지금도 별로 유튜브를 하고 싶다는 생각은 없어요. 점점 지쳐가는 게 뭐냐면 지금 한 이 년 돼가는 것 같은데 조회수 안 나와요. 좋아요 없어요. 아, 물론 이거는 제 영상 퀄리티가 낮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유튜브의 알고리즘을 타고 못 타고는 추후의 영역이고, 아직까지 이렇게 성장하지 못하는 건 뭐 재수가 없는 거는 두 번째 이유라고 치고, 제 영상 자체가 수준이 낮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사람들의 만족감을 끌어올리지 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유튜브 하는 인구가 많잖아요. 유튜브 한다고 다 성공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남들보다 언변이 부족하고 편집 능력이 부족하고 설명 능력이 좀 떨어져서 성장하지 못한다. 저는 그냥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거든요. 단지 이 이 년이란 시간 동안 아무 변화가 없으니까 사실상 좀 많이 지치긴 해요. 그래서 영상 업로드를 점점 안 하게 되고 있어요. 영상 업로드를 안 하다 보니까 뭐 유튜브로 멤버십 가입하시는 분도 없고 제 멤버십을 들어오는 분들도 줄어들고 있는 추세지만 어쩌겠습니까? 왜 우리 유튜브 안 하는 사람들이 유튜브 하는 사람들 보면 유튜브 그 개나 소나 다 한다 그러잖아요. 맞아요. 시작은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개나 소나 다 시작해서 끝이, 유튜브를 시작해서 그 끝이 보통 다 개나 소나로 끝납니다. 백만 구독자 막 이렇게 올라가는 게 이 선택받은 사람들의 사양이에요. 특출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공부한다고 다 서울대 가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면접 본다고 다 대기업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주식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십억을 벌고 이십억을 벌어야 되는 이유는 없어요. 그 벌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돈 벌기 위해서 유튜브도 하는 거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것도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렇게 주접 싸고 있는 거고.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고 뭐 제일 중요한 건 난 정말 열심히 했는가 그거 한번 돌아보시고 매매 복귀 해봄으로써 내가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실수는 무엇인가 체크해서 그 실수를 안 하도록 부단히 노력을 하셔야 되고, 잘하는 사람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 터지는 거 이거 방법들 다 설명해 줬으니까 요것도 한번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점점 나아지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